하루 강아지 봄 무서운 줄 모른다고 존엄 높은 정치군사강국인 우리 공화국을 감히 어째보려고 미쳐날뛰는 남조선 괴뢰 호전광들의 무모한 망동을 국제사회계가 준율히 규탄하고 있습니다. 백두산 체스코 조선친선협회는 성명을 발표하여 남조선 당국의 반공화국 대결 책동에 의하여 조선반도 정세가 갈수록 긴장해지고 북남관계는 전쟁 접경의 최악의 상태에 이르렀다고 하면서 제반 사실은 조선반도의 평화와 안전을 파괴하는 장본인이 바로 남조선 당국이라는 것을 명백히 보여주고 있다고 폭로단죄했습니다. 스위스 조선위원회 위원장은 다음과 같이 규탄했습니다. 남조선 군부가 매일과 같이 감행하고 있는 군사적 도발과 전쟁 연습은 민족의 화해와 단합, 북남관계 개선을 노골적으로 거부하고 외세와 야합하여 북침전쟁 도발의 길로 미친 듯이 질주하고 있는 그들의 전쟁 광증이 이미 위험 개선을 넘어섰다는 것을 똑똑히 보여주고 있다. 남조선 당국은 북남관계를 돌이킬 수 없는 최악의 위기에 몰아놓은 범죄적 책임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 없다. 몽골 MNC TV 방송은 기용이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서남전선의 최남단 최대 열점 지역에 위치한 방어대들을 시찰하시는 영상들을 화면에 모시고 다음과 같이 전했습니다. 이 역사는 조선이 절대로 빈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시시각각으로 악화되는 정세를 완화시키자면 조선의 입장과 요구를 존중해야 한다. 그러면서 방송은 지금 조선에서 남조선 호전강들을 때려잡자는 천만 군인의 함성이 하늘 땅을 뒤흔들고 있다며 남조선 괴뢰들은 함부로 경고망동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